안녕하세요. 좋은 선택을 도와드리는 부동산 길잡이TV 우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웅포 곰개나루 금강변까지 차량 3분 거리에 위치한 지붕, 벽체 보강 등 내외부 모두 수리한 시골주택 소개해드립니다. 마을 가장 안쪽에 위치한 본주택은 약 4년 전 올 수리한 상태입니다. 계획관리 대지 약 205평, 연면적 31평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터가 넓어 한쪽 편으로는 조경수, 과실수 식재되어 있습니다. 면 소재지까지 약 차량으로 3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주택의 측면 외벽 바깥쪽으로 비가림막과 지붕을 씌워 다용도 공간 만들어 놓으신 곳입니다. 주택의 뒤편으로도 역시 개방형 다용도실을 말끔하게 만들어 놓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외벽 상태 관리 잘된 깨끗한 상태입니다. 지붕 처마를 넓고 길게 빼놓으셔서 외벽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주택의 내부로 들어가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앞부분으로도 거실창 앞쪽으로 추가 벽과 사시 설치하셔서 단열 보강되어 있고 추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중문과 현관문 사이에 신발장 설치해 놓으셨고 중문을 지나 오른편으로 붙박이장 되어 있는 작은 방 있습니다. 내부 역시 관리 상태에 깨끗한 편입니다. 거실과 독립된 공간으로 느껴지는 넓고 실용적으로 만들어진 주방입니다. 안쪽으로 다용도실 설치되어 있으며 벽장 그리고 욕실 겸 세탁실 있습니다. 넓은 거실 안쪽으로 큰 방 있고 큰 방 안쪽으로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고 깨끗한 거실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추가 설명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에 붙여놓겠습니다. 기타 문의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매물 유튜브 촬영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